오랜 친구에서 연인으로 발전한 이다해와 세븐의 러브스토리에 관심이 집중됐다. 지난 팔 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에 가수 세븐이 출연해 자신의 연인 이다해를 언급하며 가장 큰 매력은 에너지가 좋고 밝은 것이다 라고 여자친구를 자랑했다. 그 가운데 오랜 친구였던 두 사람이 연인으로 발전하게 된 데에는 이다해의 긍정적인 성격이 크게 작용했을 것이라 해석됐다. 연인으로 발전하기 전 세븐이 한 차례 힘든 시기를 겪었던 이유에서다. 세븐은 지난 이천십삼 년 연예병사로 군 복무 중이던 당시 안마방 출입 논란에 휘말리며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다. 그동안 바른생활 사나이 이미지였던 그의 일탈의 호감은 비호감으로 바뀌어버렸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오랜 연인이었던 박한별과 결별했다. 이후 아이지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이 끝나고 연예계 복귀도 쉽지는 않았다. 세븐은 개인 소속사를 설립해 방송 출연 없이 컴백 준비에 몰두했다. 이 시기에 오랜 기간 우정을 쌓아온 이다해가 세븐에게 힘이 돼줬고 그러면서 연인으로 발전해 공개 연애 일 년 전인 이천십오 년부터 본격적으로 교제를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